파이팅. 자, 요령은 드롭샷의 요령은 지금 찍고 있죠.
예.
드롭샷의 요령은 위에서 밑으로 라켓을 드롭을 거는 겁니다. 공의 회전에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는 단순한 겁니다. 공을 딱 보고. 그래서 방향만, 라켓 방향만 포 쪽으로, 백 쪽으로 바꿔면 주면 됩니다. 제일 쉬운 거야, 원래는. 자, 네, 준비. 전진하지 말고요. 네. 전진하지 말고요. 본 일반적인 발리입니다. 준비. 밀잖아. 몸이 앞으로 지금 오고 있다고. 이걸 잡아주기 위해서 동영상 찍는 겁니다. 그냥 서서 위에서 라켓만 밑으로. 내 센터 쪽으로. 어디? 나이스. 자, 희대 선수 나이스. 어이. 좋았어요. 이렇게 하는 거야. 어이. 씁니다. 자, 9개 더 합니다. 몸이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. 위에서 밑으로. 때리잖아, 지금. 자, 위에서 밑으로. 몸이 앞으로 나온다고 계속 내가 이야기하는 게 그겁니다. 자, 몸이 앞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. 준비. 라켓이 앞으로 나오면 안 되고요. 센터 쪽으로. 라스트 3개. 계속 몸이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저 뒤로. 뒤에 가서 원바운드 해가지고.